안녕하세요. 법알려주는남자 서초동 이병찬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청인의 재산 중 일정 범위에서 신청인의 재산을 면제를 해주는데요. 그 면제 재산의 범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에서는 신청인의 재산 중에 일정 부분을 면제를 해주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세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사집행법상 압류금지 채권을 법에서는 면제재산으로 규정을 해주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주택임대차보호법에 규정을 하고 있는 일정 범위의 보증금을 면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도 살펴보았는데요. 간략하게 다시 한번 살펴보면 서울특별시에 거주를 하고 있다면 삼천칠백만 원, 수도권 정비계획에 따른 과밀억제 권역, 용인시와 세종시 등 같은 경우는 삼천사백만 원 한도 내에서 공제를 해주고 있고요. 그 외에 광역시나 안산시, 김포시 등은 이천만 원 한도 내에서, 그 밖의 지역은 천칠백만 원 한도 내에서 보증금을 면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금여나 연금, 봉금, 봉급, 상여금, 퇴직연금, 그 밖에 이와 비슷한 성질을 가진 급여 채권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에 대해서 면제를 해주고 있는데요. 다만 백팔십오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만 압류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신청인의 급여가 이백만 원이다 하였을 때는 그 금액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백만 원에 대해서 압류가 금지되는 것이 아니고 백팔십오만 원을 초과하는 십오만 원에 대해서만 압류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다만 판례에서는 퇴직연금인 경우에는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의해서 퇴직연금이 양도가 금지된다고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규정과 민사집행법상의 급여채권으로 봐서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은 압류가 가능하다는 규정과 충돌이 일어나는데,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이 특별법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퇴직급여법상 퇴직연금 채권은 그 전액에 대하여 압류가 금지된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퇴직연금에 가입이 됐다고 한다면 그 전부에 대해서 압류 금지가 되고 있고 그 전액에 대해서 면제를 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신청인 중에 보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사망보험금인 경우에는 사망보험금과 해약환급금, 만기환급금 중 천만 원 이하의 금액에 대해서는 면제를 해주고 있고요. 상해, 질병, 사고 등 보장성 보험금, 해약환급금, 만기환급금 중 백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는 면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사망보험을 가입하고 있다면 보험에 가입된 보험을 모두 합친 해약환급금에 일천만 원 한도 내에서는 면제재산으로 포함을 시킬 수 있고요. 보장성 보험 같은 경우는 모든 보장성 보험의 해약환급금, 만기환급금을 포함한 금액이 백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는 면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특별법에 의해서 압류 금지가 되는 채권이 있는데요. 공무원 연금이나 군인연금, 교직원 연금 등은 모두 압류가 금지되는 채권입니다. 그래서 이런 압류가 금지되는 채권에 대해서는 재산 목록을 작성을 하실 때 압류가 금지된 채권을 제외한 금액만을 작성하셔서 청산가치에 반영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청인의 재산 중에 면제재산의 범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면제재산은 청산가치의 기본이 되고 청산가치 범위에서 자기의 변제계획안을 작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얼마만큼 자기 재산에서 면제를, 면제재산을 포섭시켜서 청산가치를 낮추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개인회생 개시 기각 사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